자메이카 소떡 만나 치킨?
자소만?
자메이카 소떡 맞나?
요겁니다.
오.
야, 근데 이거 맞냐 진짜?
이게 소시지랑 떡이 들어있고 치킨에 자메이카 그 통다리 있죠? 그 소스가 발라져 있대요.
오. 먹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BBQ에서 나온 신제품.
예.
그러니까 황홀에다 자메이카 바른 거네 이거.
예.
그치.
그럴 거 아니야.
그렇대요.
비주얼은 이거 이런 느낌입니다.
되게 진해 색깔이.
근데 황홀의 그 좀 바삭한 느낌은 좀 없는 느낌.
맞아.
그 겉 표면에 일단 황홀 느낌이랑 좀 달라.
그리고 여기 있는 떡이랑 그 소시지는 이렇게 뚫려 있네.
소떡 소떡.
소떡.
뚫려 있어. 이거 뽑았나봐 진짜.
아, 꼬치에 있던 걸 뽑았다고?
어허.
뭐야 이거 어디 휴게소에서 사가지고 만든 거 아니야?
뭐야? 뭐야 이게?
이렇게 생겼어요, 이렇게.
니네 휴게소에서 사가지고 만든 거 아니야 이거?
근데 이게 안 해.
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 한번 먹어볼게.
<laughs>
가격이 근데 약간 좀 괴랄합니다.
아, 맞아.
아, 맞아.
25,000원.
25,500원.
와.
콤보가 콤보.
콤보.
그냥이 24,000원.
거기다가 근데 배달비까지 하면 거의 3만 원 가까이 될 수도 있겠네, 잘하면.
그치.
제가 뭐 BBQ 치킨 대학 출신이긴 하지만 요건 좀 세다.
예. 아, 이거 객관적으로 좀 보면 비싸긴 하지, 사실.
그치.
이게 쉽지 않지.
하지만 그걸 상쇄할 맛이 있다면 전 인정드립니다.
난 맛있으면 비싸도 인정해.
나도 그런 편이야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얍.
나쁘지 않은데?
자메이카 맛이네. 황홀의 바삭함은 없어.
양념치킨이다 보니까
아무래도.
근데 안에가 엄청 촉촉하긴 해. 난 자메이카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개인적으로 맛있는데?
맛있긴 한데 나는 그냥 자메이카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?
나는 솔직히 황홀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좀 아쉬워. 황홀의 그 바삭함, 그리고 그 올리브유 맛, 그게 안 느껴져.
아, 그렇네.
가려져, 양념 때문에.
야, 이거 황홀도 아니고 자메이카도 아닌 것이 약간 오묘하다? 아, 난 근데 괜찮은 것 같아. 나는 개인적으로. 자메이카에는 이제 튀김이 없다 보니까 약간 담백한 맛인데 요거는 튀김 때문에 좀 더 고소한 맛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난 이거 소떡 먹어볼래.
나도.
떡 쫄깃하고 소시지 있어.
엄청 쫄깃하네. 소시지 맛있어.
소시지 맛있다.
그 소시지 안에 당근이 들어가 있어.
소시지 퀄 좀 괜찮은데?
떡도 맛있다.
소시지 괜찮아.
오, 소시지 맛있네?
그 값싼 느낌의 소시지는 아니야.
소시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
나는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, 겉이랑 안이랑 좀 따로 노는 느낌?
아, 그래?
아.
아니, 안에 살이랑 이렇게 잘 버무려져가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튀김은 자극적인데 안에 살은 약간
좀 싱겁다?
그건 또 아니야.
<laughs> 뭐야, 그러면.
번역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살이랑 겉에랑 입안에서 조화가 잘 안 된다 그래야 되나?
한 입 베어 물었을 때?
뭔가 소스가 좀 더 흥건해서 살을 이렇게 쫙 양념에 찍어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?
그랬으면 좋겠어.
근데 맛에서 되게, 난 맛에서 깔 건 없다고 생각해, 솔직히.
오,
그냥 딱 자메이카 그 소스 맛이고 치킨도 맛있어. 다만 가격이 난 이 정도까지 너무 비싼 거라고 생각해.
입에 또 묻었다.
응?
이쪽 볼기작도.
볼기는 엉덩이 아니야?
됐어. 아, 그거 엉덩이야? 볼기야?
밑에 양념 많다. 양념 찍어 먹어. 야, 밑에 양념 흥건한 거 먹으니까 자메이카 맛 훨씬 세게 난다.
완전 자메이카야?
왜? 황홀향이 더 나야 돼.
황홀 향이 자메이카에 묻힌다?
황홀향이 아예 안 나.
근데 BBQ 양념 먹어봐도 그 후라이드 먹을 때 그 황금 올리브 향까지는 안 나.
그래?
어쩔 수가 없어. 이건 후라이드로 먹을 때랑 당연히 다르긴 하지.
그리고 이거는 그 스모키한 맛이 더 많이 나.
오히려?
BBQ 소스 알지? 그 시중에 판매된 갈색깔. 그 맛이 좀 많이 나.
튀김에 뭔가 스며들어서 그런가? 이게 이 소스가 자메이카 jerk 소스라는데?
아, Split jerk?
Jerk?
자메이카는 중남미 지방에서 고기에 발라먹는 소스래. 그래서 자메이카 소스.
이 소스 맛있어.
<clears throat> 이번 주에 이제 월드컵이잖아요.
워 승리를 위하여.
야, 다시 축제야.
야, 근데 이 시즌에 나는 월드컵 한다는 게 좀 어색해.
그러니까
월드컵 역사상 최초 아니야?
최초지.
최초 공개해야 돼, 그럼.
말이 안 되지. 왜냐면 또 모든 프로리그들이 다 시즌기란 말이야. 거의 대부분은
그치.
아, 맞아, 맞아.
해외 리그들.
음,
근데 보통 시즌 끝나고 여름에 하잖아.
음,
그래서 이게 좀 어색한 거지. 지금 이번 월드컵에 부상자가 많은 이유도 시즌 중이라 그래.
<laughs> 맞아, 맞아.
맞아.
어떻게 보면 선수들 혹사시키는 거긴 해.
카타르도 지금 막 난리 났대. 1박에 막 장난 아니래, 가격이.
맞아, 엄청 비싸겠지.
그 공급이 못 따라간대, 수요를.
근데 카타르 얘기 진짜 많더라. 안 좋은 얘기들이 많더라.
맞아.
거기 그 법을 따라야 되잖아.
음.
그 뭐 고기 먹으면 안 되고 막 이런 거 그 이슬람 그거 있지.
돼지고기 못 먹어.
피파에서 오피셜로 최악의 실수였다. 카타르에서 연계.
아, 그래?
그렇게 전 그 뉴스를 봤어요.
오피셜로? 음.
그걸 지리는 거야, 그럴까? 전국 세계에서 다 모일 거 아니야.
음.
이제 모이면 또 뭡니까? 술 한잔 하고 딱 해가지고 이제 화끈한 밤이 있을 거 아니야. 큰일 납니다.
아, 카타르 법상?
네, one night stand 안 됩니다. 카타르에서.
<laughs> 건전하겠네.
아.
건전한 축제네.
징역 산다니까, 징역.
술은?
술도 그러니까 뭐 몇 시 이후 막 이런 게 있어.
음.
아, 우리나라 걱정돼요.
왜?
너무 빡세. 포르투갈, 우루과이랑 뜨잖아.
아.
목요일날 우루과이랑 하죠.
야, 옛날에 우루과이한테 우리 졌잖아. 야, 나 그때 2010년 월드컵 때 야자 째고 치킨집 가가지고 애들이랑 봤는데 월드컵.
와.
와, 2010년에 너 고등이었어?
고3이었지.
아, 난 성인이었는데.
<laughs> 재수생이었네요.
예.
야, 근데 월드컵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또 2002년이죠. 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, 월드컵 얘기하면.
야, 이번에 수능 본 애들 2002년생 아니야?
네, 21살이야.
그럼 뭐야? 더 그 이후에 태어난 애들이야?
음.
2004년생이 수능 봤네.
<laughs> 미쳤네. 와, 2002년에 그
아, 이거 너무 너무 그거 같은데.
너무 꼰대 같아. 아니 이거는 예의야. 월드컵, 대한민국 월드컵 역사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.
그러니까 월드컵 얘기는 무조건 해야 돼, 이 얘기는.
무조건 나와야 된다?
개인적으로 88 올림픽보다 훨씬 큰 이벤트였다고 생각해. 2002 월드컵이.
맞아.
아, 2002 시작해? 아,
시작하자.
오, Peace in Korea.
코리아, 오, 코리아.
그 노래가 2002년에 만들어진 노래입니다.
그렇죠. 이것도 있죠. 너와 나 지금 여기 두 손을 마주 잡고.
그게 그 We Are the Champion이라는 노래인가요? 챔피언인가?
챔피언스일걸요?
다음에 조수미님. 그때 한국에서 월드컵이 열렸다니까 얘들아. 어땠을 거라 생각해? 미쳤어 그냥. 근데 한일 공동 개최긴 했잖아.
아, 자,
아, 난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그때 내가 성인이었다면 더 온전히 즐겼을 거 아니야.
아, 나도 그때 너무 자아가 정착되지 못한 초등학생이었어.
음,
맞아.
내가 초5, 너네 초4였겠네.
나는 이탈리아전 1대0으로 지고 있다가 후반 막판에 골 넣어가지고 동점골 넣고 연장 가서 골든골로 이겼잖아.
그치, 이탈리아전이 제일 명경기였어.
나는 1대0으로 지고 있을 때 후반 한 40분 때 질 것 같아.
음.
잤어 그냥.
와!
와, 설기현 선수가 마지막 정확히 보면 후반 43분 그 뒤로 돌면서 이렇게 땅볼로
졌다 이러고 잤어. 네.
그렇지.
터닝 땅볼.
깔아찬게 이제 들어간 다음에 너 잠을 안 깼어. 근데? 전 아파트에서 거의 라라 파루자였어. 거의 지진이 일어났어.
나 꿈속이었어 그때.
와! 창문 열고 소리 지르고 야!
맞아. 장난 아니었어.
진짜로 진짜 흔들렸다니까?
지구 흔들렸을 듯 한반도.
꽤 흔들렸어 그때. 재영이 딱 지금 생긴 거 보니까 붉은 악마 티셔츠 입었을 상이야.
아, 비더 레즈?
알지 그거? 어, 너 그거 입었지?
나 두건도 둘렀어.
<laughs>
머리에 두건, Be the Red 티셔츠, 여기에 태극기, 페이스 페인팅.
페이스. 음.
그 다음에 그것도 비더 레즈도 월드 끝나고도 막 계속 입고 다녔던 거야지. 그냥 평상복이야 그게.
맞아 맞아.
그거 입고 학교 가면 이거 짭이니 뭐니 애들끼리 또 싸워.
<laughs>
야, 너 이게 짭이네.
여기까지만 하실까요 일단?
그러니까 약간 너무 많을 것 같은데?
공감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서.
너무 아재 같아?
음.
제가 공교롭게도 근데 대한민국이 조별리그 두 경기를 치르는 동안 몽골에 있습니다. 제가
와, 진짜 넌 매국노야, 매국노.
와, 너는 진짜
거의 인터넷이 안 돼서 못 볼 것 같아.
어떻게 응원할 계획인가요, 목요일날?
목요일에? 아, 근데 목요일 제가 그 결혼식이 잡혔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 갑자기 전하게 되네요.
갑자기 슬퍼지냐?
그러니까 이걸
야, 모두의 축제에 왜 이렇게 찬물을 끼얹냐?
죄송합니다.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하기로 했던 결혼식장이 올해를 맞이해 폐업을 한다고 합니다.
황당해가지고. 그 예약은 왜 받은 거야? 아우, 너무 황당하잖아.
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보다 더 큰 도전을 하고 있어 지금.
그래서 다시 구해야 되는데 목요일에 다시 보러 갑니다, 식장을.
응. 아, 진짜. 응.
예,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야, 그때 잘 해결돼야 월드컵을 재밌게 볼 수도 있을 텐데.
그래도 뭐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예, 오히려 잘 됐다라는 마인드로 하고 있습니다.
근데 난 월드컵이 옛날처럼 그 가슴이 막 이렇게 두근거리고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이런 게 없어.
나는 2002년 이후로 없는데?
그러니까 좀 그렇지. 점점 너무 임팩트가 컸지.
2002년이 너무 컸어. 그 다음 월드컵이 시시해.
그니까 그때 이후로 점점 줄어들었어.
맞아, 맞아.
그때
너무 기적 같았어. 그 한순간순간들이 뭔가 온 우주의 기운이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었어.
맞아.
그해 여름 그 월드컵이 우리에겐 굉장히 길었어. 원래 지금 우리 16강 못 가니까 끝이잖아, 솔직히.
맞아.
맞아.
뭐야, 한 1, 2주 만에 끝나잖아. 근데 우리 한 달 꽉 채웠다니까?
맞아.
준결승까지 갔다.
<laughs> 준결승 갔다니까?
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. 그 미시적으로 보면 그런데 거시적으로 보면 사회 문화적인 측면에서 이제 접근하자면 점점 이 국가주의에서 탈피하고 있다. 전 세계적으로. 옛날에 5, 60년대 미쳤다고 그런 올림픽이나 월드컵에 엄청 열광했단 말이야.
목숨 걸고
근데 지금은 국가보다 개인이 중요시되는 사회로 가고 있단 말이지. 그래서 이런 국가적인 어떤 대항전을 할 때 사람들의 참여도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.
야, 이게 냄새가 더 짙어질 수가 있네.
<laughs> 틀 냄새?
그게 좋은 얘기였어.
굉장히
2002년 월드컵 얘기에 이어서 연타로 사회문화적 현상까지.
그렇지. 사회 문화적인 그럴듯하지. 근데
본인 이론이신가요?
내 생각이긴 해. 내 주관적인 생각이긴 한데 그런 국가주의와 연관을 지어봤습니다.
근데 그런 이론들이 사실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야.
음, 맞아.
맞아요.
월드컵 얘기 아닌데 대학 때 와서 공부하면서 느낀 게 막 사회 이론들 있잖아.
음,
다 맞출 수 있는 거야.
끼워 맞추면 된다.
어.
하긴 사실 그 사회 자체를 이제 과학적인 접근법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변수도 많고 변인 통제도 잘 안 되고, 그게 또 이론 만들면 멋있잖아.
음.
무슨 무슨 이론 누구 이렇게 써있으면 멋있잖아.
그건 멋있지.
우리 성지순례 타임 한번 할까? 각자 예측해볼래?
오케이.
형부터. 국뽕 빼고 진짜 객관적 전력으로 판단하자.
공 빼고 해. 조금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조금 넣어야지.
너무 비관적으로 말하면 또
난 빼고 할게. 나 1무 2패.
1무 2패?
1무 2패.
근데
그나마 뭐 포르투갈, 우루과이 둘 중에 하나랑 비길 것 같아.
아 오히려?
항상 약간 좀 이런 이변이 있어서. 근데 결국 1무 2패다 이렇게 본다.
근데 1무 2패로 우리나라 떨어지잖아? 형 개욕 먹어.
아, 자.
<laughs> 네, 나는 전 모릅니다.
<laughs> 저도 안 하겠습니다.
네, 전 모릅니다.
1무 2패 라고 많이들 생각하겠지.
네, 1무 2패입니다.
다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?
아, 맞습니다. 네.
맞지? 한 번쯤 그렇게 생각해봤지. 근데 그게 아니야 사실.
아, 전 2승 1무. <laughs> 저는 포르투갈 우루과이 잡고 오히려 가나랑 비기고 올라갑니다.
전 3승부입니다. <laughs> 이거 남았어. 나 못
근데 먹어. 아, 이거 못 먹겠다라고 선언해. 그럼 내가 먹을게.
먹을 수 있는데 장갑을 벗어서 그래.
아, 그렇게 말하면 내가 못 먹어.
<laughs> 못 먹겠어.
<laughs> 아, 못 먹겠어?
못 먹겠어.
아, 그럼 내가 먹을게.
아, 이걸 너무 먹고 싶어서 장갑을 벗었어 잠깐.
아, 그래서 내가 먹는 거잖아, 맞지?
아 근데 원래 황올 한 마리는 물려서 약간 물려서 다 못 먹잖아.
먹기 빡세.
응.
근데 이거는 먹을 수 있네.
그러게. 형도 곧잘 먹는데 한 마리?
한 마리 먹지. 나 원래 먹어.
빠아밤 빠아밤 빠아밤. 배달읽기.
오늘 어떤 댓글이 달렸을까?
<laughs> 좋아요 631개.
오, 꽤 많네.
엄청 많네.
애국보수 리재영님.
아이, 너는 이제 거의 장난감이네 이제 너는.
오케이.
재영이 형, 붕어빵 최대 몇 마리 붕최몇 해주세요. 키키.
아,
아, 들어드렸죠?
아, 네.
요거 주말에 올라갔습니다.
네.
네. 자, 이제 이번 주에 몽골 가시잖아요. 부디 조심히 다녀오실 바랍니다. 진짜.
예.
조심해 진짜.
만약 무슨 일이 딱 닥쳤어. 진짜 긴급 상황이야. 뭐부터 떠오를 것 같아?
죽기 직전이야?
죽기 직전에 진짜 진짜 딱 한순간이야 지금.
동사 직전이야.
My GF.
Girlfriend?
Girlfriend?
오.
오. 아, 어머니가 <laughs> 속상해 하시겠네.
<laughs> 아니, 결혼도 안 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 그지?
아, 어머님 매일 생각해. 어머니 아버지는 매일 매순간 부모님 생각뿐이고. 아, 잘 먹었다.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매콤하네?
살짝 매콤도 하고, 근데 좀 짜, 나는.
입에서 살짝 매콤한.
짜, 짜.
짠맛이 좀 센 것 같아.
맞아.
하나 다 먹기엔 진짜 짜.
꽤 자극적이야.
꽤 자극적이야.
이게 위에 있는 거 먹었을 때 괜찮은데 밑에 이제 소스 흥건한 곳에 있던 거 먹으면 좀 짜네.
그리고 아쉬워.
뭐가?
소세지가 너무 없어.
아, 소세지가 너무 없어.
아, 소시지는 맛있었다, 진짜.
맞아. 근데 치킨도 전체적으로 맛있었고 일단 뭐 가격 빼고는 뭐 하자 있는 제품은 아니었습니다.
근데 이제 뭐 주말 같은 경우에 치킨 한 마리 시켜 먹는다. 그러면 후보군에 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, 이게.
맞아. 애매하긴 해 살짝. 이거 먹느니 그냥 황금 올리브 먹자 뭐 이랬을 것 같아.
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.
나는 차라리 치킨 몇 조각 빼고 소세지를 더 많이 넣었으면 좋겠어.
아하하.
그러면 그냥 소떡소떡 시켜 드세요. 이제 파니까. <laughs>
그리고 오히려 그냥 소시지를 좀 더 많이 넣으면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납득이 갈 수도 있어.
아, 납득은 가는데.
왜냐면 치킨에 소시지나 떡이 더 들어있는 거니까.
맞아.
자, 그래서 드셔보실 분들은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응.
예.
맞습니다.
자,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월드컵 화이팅!
화이팅!